빈곤 포르노 외국 가서 다 큰 15살 된 큰애를 안고 미국 여배우 오드리 헵번 흉내내는 꼬락서니는 어떻고? 야 이년아, 오드리 헵번은 원래 착하고 남을 배려하고 동정심도 많은 훌륭한 배우였다더라. 남 사기치는데 능통한 년이 갑자기 영부인 노릇하려니 무어라도 흉내내서 내년 마음부터 뜯어고쳐야 되는 거 아니냐? 그러니까 박사학위도 가짜, 석사도 가짜, 내년은 가짜 인생이야. 미치지 않고는 맨정신에 이러진 못할 거라고 본다. 야, 내년은 해외 토피감이야. 두 연놈이. 내년이나 네 서방놈이나 앞으로 너 같은 영부인도 두 번 다시 또 나오면 대한민국 온 일본 식민지 시대가 다시 오고 평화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까 걱정이 앞선다.
쪽팔려서 못 살겠다!